사람의 마음을 따뜻하게 하는 일은 때때로 예상치 못한 순간에 일어납니다. 특히 기술이 급속도로 발전하는 현대사회에서는 감정과 인간미가 희박해질 수 있는 상황에서도 여전히 따뜻한 인간관계의 중요성이 강조되곤 하는데요. 경상남도 진주시에 위치한 한 꽃집이 최근 SNS를 통해 새벽에 모자를 쓴 한 할아버지가 결제 없이 꽃다발을 가져간 사건에 대한 영상을 공유했습니다. 이 꽃집은 하루 24시간 영업하며 무인 운영 시간에는 키오스크를 통해 결제가 가능한데요. 공개된 영상에 따르면 오전 6시경 오렌지색 점퍼를 입은 남성이 가게 안을 둘러보다가 쇼케이스 속에 진열된 꽃다발을 들고 나가는 모습이 포착되었습니다. 하지만 같은 날 오전 9시경 매장으로 돌아온 할아버지는 할머니의 생일을 맞아 꽃을 선물하고 싶었는데 새벽에도 구매할 수 있어서 정말 감사했다며 꽃도 아름답고 이런 시스템이 정말 좋다고 말하며 엄지를 치켜세웠습니다. 당시 매장에는 무인 결제를 위한 키오스크가 설치되어 있었으나 할아버지는 그 사용법을 몰랐던 것으로 드러났는데요. 직원은 이후 할아버지에게 키오스크의 사용 방법을 안내해 주었습니다. 또한 할아버지는 꽃이 너무 예뻐서 꼭 아내에게 전하고 싶었고 결제를 하지 않고 가져간 것에 대해 매우 죄송하다며 직원들이 꽃다발이 없어진 것을 보고 놀랄까봐 출근 시간에 맞춰 바로 오셨다고 전했습니다. 이에 대해 꽃집은 감사하다. 할아버지 다음에 또 부담 없이 찾아와 달라. 더 예쁜 꽃다발 많이 만들어 두겠다고 전했습니다. 기사를 읽은 일본인들은 의견이 분분했는데요. 일본인들 댓글 반응 함께 보시죠.
물건을 가져가면 안 되는 것은 기본이야. 하지만 키오스크는 익숙한 사람에게는 쉬울 수 있지만 모두에게 그런 것은 아니더라. 현금 투입구가 있으면 더 이해하기 쉬울 텐데 대부분 키오스크는 카드만 가능하니까. 한국인들은 이게 감동적이라고 생각하는 건가? 훔치는 게 일상인 곳인가? 결제가 안 되면 보통은 포기하고 돌아갈 텐데 그것을 몰래 가져가는 것이 한국인답네. 훌륭한 절도죄가 성립되지만 이 나라의 국민감정법에 비추어 보면 무죄이며 심지어 미담으로까지 여겨지네. 결제 방법을 몰랐다고 해서 물건을 가져가도 되는 건가? 절도죄에 해당하지. 원칙을 모르면 포기하는 것이 맞다고 생각하지만 아침 일찍 돈을 지불하러 온 할아버지는 정말 멋지다고 생각해. 이상하네. 돈이 있다면 직원이 있는 시간에 사면 되지 않나? 키오스크 사용법도 모르면서 굳이 아무도 없는 시간에 가져가는 거지? 아니, 당연한 거지. 이건 미담이 아니야.
할아버지와 꽃집 주인의 이야기에서 서로의 마음을 이해하고 배려하는 모습이 정말 아름답다고 느껴지는데요. 이런 따뜻한 인간관계가 앞으로도 더 많이 퍼져나갔으면 좋겠습니다. 오늘 준비한 소식은 여기까지입니다. 영상이 유익하셨다면 좋아요와 구독 부탁드립니다.